저는 약대를 졸업하고 대학원도 졸업하고 유튜브나 뭐 틱톡 이런 데서 콘텐츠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음. 음흠.
네. 인사할 시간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릴 약 먹을 시간.
안될과학 인터뷰! 됐나? <laughs> 예. 약 먹을 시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따라랑.
당신의 이름은?
이상곤.
약사로 활동한 지는?
대학원 다니면서 약국 알바 같은 거 그때 썼고 이제는 안 쓰고 있죠.
음, 음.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콘텐츠 만드는 일을 하고 있죠.
이 일을 선택한 이유는?
어떻게 보면 누군가는 철없는 행동이 아니었나 싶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굉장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 일의 매력은?
재밌어요. 재밌다고 하는 게 뭐 100% 막 하하하 이렇게 재밌는 게 아니라 <laughs> 어느 순간은 굉장히 힘들고 정말 고통스러운데 근데 그래도 재밌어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나의 직업 만족도는? 지금.
지금은 9.5점.
오, 와.
9.5점. 예.
이야, 성공한 인생이네.
아니야.
<laughs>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가 있다면?
<laughs> 나중에 좀 된다면은 뭐 짧은 다큐? 도전은 해보고 싶어요. 도전이니까.
아, 영상 쪽으로.
예, 예.
나는 다시 태어나도 약사를 할 것이다.
아니요.
아, 바로 <laughs> 제일 빨랐어, 지금까지 질문 중에.
<laughs> 약사 면허 박사학위 아무것도 안 쓰고 있어요. 대학원 다니면서 약국이나 병원 알바 해봤고 면허증만 가지고 일한 적은 한 번도 없긴 했네요.
네. 네네. 약대에 왜 들어간 거예요?
점수 맞춰갔죠.
아, 진짜?
진짜
아,
수능을 되게 잘 봤어요. 실력에 비해. 그때 이제 부모님이 신나가지고 야, 넌 무조건 약대를 가라.
음, 어,
전 공대를 갈 생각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래? 그게 좋아? 그래서 알았다.
음, 음,
그냥 지원을 했죠. 그래서 약대 그때 친구들이 미래에 대한 고민이 다른 학과에 비해 사실 덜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신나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응, 응.
<laughs> 진짜 술을 엄청 먹었어요.
어,
그러니까 한 달에 28일 정도를 술 먹고 그런 식으로 계속 살아왔어요.
어,
중고등학교 중마고 친구들이 약에 대해 물어보는데 다른 과 다니는 애가 더 잘 알아.
아, 어,
그래서 이게 내가 사는 방식이 맞나라는 생각을 했고 좀 대외 활동을 많이 하면서 삶에 대한 태도라던가 제 스스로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대외 활동 꼭 추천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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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진짜.
어떤 거가 됐든.
맞아, 맞아. 저는 기억나는 게 대학교 때 그 필라를 했었는데 그때 같은 조였잖아요.
맞아요.
조장님이셨거든요. 근데 나 진짜 아, 이런 리더가 이 세상에 존재를 하는구나.
제 생각 하나였어요. 그때 우리가 이 젊음을 즐겁게 <laughs> 보내다가고 이 네트워크를 잘 유지하자 이런 목표가 우리 조원들끼리 또 잘 통했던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많이 깝쳤죠, 한마디로.
아,
이렇게 신나게 하려고. 결과적으로 되게 성적도 잘 나왔고 근데 그때 리더십에 대해 되게 많이 배웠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스스로 많이 배워가지고 고마웠죠, 되게.
어, 네.
예.
박사까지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저 박사까지 했죠. 박사를 20대 때 땄어요.
진짜. 그러니까.
저는 대학원 생활이 그때 당시에 되게 스트레스 받고 힘든 면도 있었는데 지금 지나고 보면 되게 저한테 되게 소중한 기회였던 것 같아요. 예, 되게 제가 지금 콘텐츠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대학원 다니는 게 엄청 도움돼요. 박사라는 것 자체가 저도 본질적으로 보면 콘텐츠 만드는 행위예요. 자기가 공부를 하고 어떤 연구를 해서 그거를 논문이나 특허나 발표의 형태로 발표를 하는 행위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유튜브 활동이랑 거의 똑같아요. 조사를 하고 여기에 내 의견을 덧붙이고 그걸 좀 조리 있게 풀어서 일반인들한테 전달을 하는 거. 그러니까 대상이 누구냐, 방식이 뭐냐 이런 거의 차이인데 기본적으로 그 본질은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유튜브 하는 데 있어서 대학원 생활이 엄청 도움이 되고, 물론 이제 대학원의 그 핵심적인 그게 있죠. 교수님에 따라 매우 달라질 수 있다. <laughs> 저는 되게 좋은 스승님을 맞이해가지고 상대적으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대학원 생활이었습니다.
아.
제약회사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매우 컸어요.
아.
그것도 연구소. 뭐 지금은 생각이 좀 다른데 그때 당시에는 제약회사 연구소가 진짜 핵심이 아닌가, 우리나라의 미래를 펼칠 곳이 아닌가, 그쪽으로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그쪽 선배를 많이 만났는데 무조건 박사까지 해야 된다.
아. 아.
너가 여기서 제대로 꿈을 펼치려면.
아, 하려면?
그래서 그쪽으로 선택을 했죠.
근데 그 제약회사를 몇 년 동안 다녔죠?
2년 다녔어.
2년. 그만둔 이유가 뭐예요?
2년 했는데 그 벽을 많이 느꼈죠. 나 같은 주니어가 할 수 있는 그게 많지 않구나. 나이가 필요해요.
아직은 나이.
경력이 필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인체를 다루는 이 업이고 그리고 허가가 필요한 업이기 때문에 경력에서 오는 그 짬이 장난 아니에요. 내가 이걸 허가해서 실패한 경력, 성공한 경력, 이걸 통해서 미래의 그 성공을 가져오는 건데 저는 이제 그걸 못 기다리겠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저는 지금 도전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뭐 앱도 개발하고 점점 주기가 빠른 데로 왔어요. 약에서 앱으로 왔고 앱에서 콘텐츠로 왔고. 일단은 제 조언이 trash일 수도 있어요.
<laughs>
대학원이라는 그 항목 자체가 개인차가 너무 심한 종목 같아요.
네. 아.
누구는 굉장히 뭐 도움이 되고 누구는 굉장히 도움이 안 되고, 그리고 또 이게 지금 막 5년 후에는 아 대학원 괜히 했어 할 수 있지만 30년 후에는 아 나 그때 대학원 하길 잘했다 이럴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뭐 결론을 내리기가 힘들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그래서 이거 제가 딱 조언을 드릴 수는 없는데 다만 확실한 거는 대학원을 만약 지금 다니신다 그럼 일단 선택을 했잖아요.
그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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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러면은 이 선택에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자기한테 유리한 방식으로 이 시간을 흘려 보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그죠, 그죠. 음,
이 시간을 어떻게 생산적으로 보낼지에 대한 전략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음,
그리고 대학원을 갈지 고민하는 분들은 진짜 내가 이 길이 맞는지 직접 경험 혹은 간접 경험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취한 다음에 제대로 선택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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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50만 원짜리 노트북을 살 때는 겁나 알아봐요.
음. 아,
근데 대학원은 150만 원에 든 거에 비해서 100배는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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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실제는 안 그렇단 말이죠. 예.
아,
저는 그때 들어갈 때 엄청 조사했어요. 대학원 간 선배들 거의 50명에서 100명 만났습니다. 교수님들도 막 찾아가 보고, 책도 많이 읽고, 대학원 관련된 책.
음. 어떻게 보면 이렇게 고생해서 선택을 했으니 이걸 내가 지금 잘 이겨내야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더 컸을 것 같긴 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걸 거부하는 건 내 인생을 거부하는 거니까.
어, 그치, 그치. 약간 그런 느낌 들긴 했었을 것 같아.
예. 진짜 이 여러분이 알아볼 때 거의 이거는 10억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진짜 심사숙고해서 알아봐야 된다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음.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어.
예. 약 먹을 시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따라랑. <laughs> 요 정도 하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웃긴다.
<laughs> 사람들이 각 유튜브 한다고 해서 뭐 백수 취급하는데 회사 때보다 많이 법니다.
음.
아, 회사 다닐 때 많이 벌고 재밌어요.
재밌어. 맨날.
<laughs> 아, 성대모사 하신 건가요?
재밌어, 재밌어서 하지. 막 이러면서.
<laughs>